5월 29일 날 비트코인 시장 분석 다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파워포인트는요, 훗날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자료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닌가. 그래서 나를 따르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진다라는 이런 확실한 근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그마치 6년 동안 준비한 자료입니다. 이걸 사람들은 다 사기라고 생각을 해요. 있을 수 없는 수익률이고, 그러다가 보니 뭐 충분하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갖고 있는 사람이 왜 세상에는 알려지지 않았는가. 지금 뭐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겁니다. 저는 언론 플레이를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처럼 책을 쓴 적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유튜브에서 유명한 사람이 되기 위한 방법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하나 틀리지 않습니다. 책을 쓰면 됩니다. 근데 제가 책을 왜 안 쓰는가? 책 쓰는 거 그거 전부 다 사기다. 그렇게 누차 지난 수십 년 동안 그 이야기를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거죠. 제가 세상에 알려지기 위해서는 방법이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제 방송을 오랫동안 듣고, 그리고 제 속에 있는 얘기 그냥 세상에 다 까발리고 다 알려줄 수 있으려고 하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저랑 같이 부합이 되는 때에 아마 그 빛을 보지 않을까. 저는 제 유튜브가 광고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뭐 눌러달라 이런 소리도 정말 어쩌다가 하늘에서 번개, 천둥 번개 치듯이 어쩌다가 한 번씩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알려지지 않은 거예요. 이유는 뭐 딱 한 가지입니다. 앞서 일부 녹음을 하면서 제가 아까 제 한 사람의 꿈과 사랑과 희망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는가, 이런 세상을 만들려고 시작을 한 지가 벌써 20년이 흘러 넘어갔고, 이게 평탄한 세상이 아니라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부터 100억이라는 재산을, 전 재산을 다 경매로 빼앗기는 그런 피눈물 나는 세월을 보내왔기 때문에 아까 제 이 사랑자 이야기를 할 때 좀 마음이 좀 저도 모르게 좀 그랬습니다.
지난 20 몇 년 동안에 정말로 많이 울었어요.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정말 처절하게 운 세월이 한 20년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많이 울지 않은 지 지금 몇 년 됐는데, 상처라는 게 세월이 지나니까 강산이 두 번 변하다가 보니까 치유가 되더라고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이 국민적 관성을 만들려고 하기까지 그 힘든 고통의 세월이 지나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아까 전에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듯이 어느 날 한 회원이 온라인에서 카페에서만 계속 봤던 회원이 한번 형님 꼭 뵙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해서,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사람을 안 만났어요. 거의 20년 동안 사람을 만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사람 만나는 게 무섭고 그렇게 사람으로 인해서 엄청난 고통을 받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희 카페 몇 년 동안 회원이었는데도 저는 사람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한 명 한 명씩 만나기 시작한 지가 이제 몇 년 안 돼요. 그때 그 친구가 저랑 같이 술 한잔 먹으면서 형님이 정말로 원하는 세상을 만들려고 그러면, 잘 먹고 잘 살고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려고 그러면 거기에 사랑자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 얘기가 그때 당시에는 저는 굉장히 충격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하느님이 원하는 세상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느님이 원하는, 저는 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미 꿈속에서 세례, <laughs> 로마 교황청에 가지고 세례를 받은 지 오래됐습니다. 아무튼 이 사랑이라는 문구, 오늘 갑자기 생각이 나서 비트코인이 지금 이렇게 급락하고 있는데 갈피를 못 잡고 지금 이러고 있을 때 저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 보이거든요. 다 보여서 이거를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상에 알리고 싶어도 제 동영상을 보는 저한테 그동안에 20년 동안의 교육을 받고 수익사업을 정상적으로 하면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까? 저한테 배운 지식으로 사기 처먹는 놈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사실 이 유튜브에서 방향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고 싶어도 그것 갖고 사기 처먹고 개인적인 부를 뭐 더 이상 뭐 그런 얘기는 하고 싶지 않고요. 아무튼 뭐 그래서 쉽게 제가 가끔마다는 부화도 나고 화도 나고, 그런데 오늘 그냥 아까 제가 사랑이라는 문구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리고 비트코인 때문에 어제 오늘 며칠 동안 또 밤잠 못 자고 마음고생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쯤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대로요. 제가 지금 뭐 방송 자료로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커플링, 디커플링, 언제 끝나는가? 디커플링 이제 눈치챘냐? 바보들아, 너희들은 베리실버트한테 속고 있는 거다. 급락장에 왜 손절을 하냐? 오늘은 커플링을 해야지. 어제 그저께 이야기예요. 비트코인 산타랠리 오셨네. 로켓보드 타고 오셨네. 바보들은 내 말을 안 듣네. 바보들은 또 언론에 속고 있네. 자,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오늘 포스트 이야기입니다. 오늘 포스트 뭐라고 제목 적었는지 보겠습니다. 바로 조금 전에, 이건 저 어저께, 어저께 올린 자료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썸네일에 3645만원 잘 보세요. 3645만원. 자, 여기에서 3645만원 잠시 호가창 빠지다가 음봉으로 끝났지만 어제 오늘 지금 조금 있으면 9시 장이 끝나가는데 아직 양봉 유지하고 있는 이유가 있다. 이 정도면 바보 천치가 아닌 이상 다 알아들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조금 전에 다시 포스트를 올려드렸는데 포스트 제목,
잘 사는 거 싫은 사람이 있나요? 나 혼자 잘 살자는 생각이면 시작도 못했습니다.
이 광고 아까 전에 봤는데 또 나오네. 자, 비트코인 디커플링이냐 언제까지, 커플링은 그럼 언제야? 이렇게 제가 포스트를 8분 전에 올렸습니다. 자, 비트코인 상방이냐 하방이냐, 디커플링 해야 되느냐 커플링을 해야 되느냐, 언론 플레이에 속지 마라. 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은 지금 하방 압력이 워낙 강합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도 지금 방향을 정확하게 예측을 지금 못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실 것은 아까 제가 썸네일에 보여드렸던 3645만원 종가상 이야기입니다. 종가상 저것만 깨지지 않으면 여러분들 홀딩하십시오. 그냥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이 전저점만 깨지 않으면 여러분들 지금은 당장 이거 쉽게 깨고 못 내려갑니다. 이건 당분간이에요.
당분간이니까 영원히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 그저께 어저께 이 전저점만 깨지지 않으면 일단 기다리셔라. 굳이 손절을 너무 손실이 났는데 이 바닥에서 던진다는 건, 그렇게 해서 10,000달러, 20,000달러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유튜버들 굉장히 많은데요. 때려 죽어도 거기까지 지금 당장 안 내려갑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로버트 기요사키 이야기 했잖아요. 자, 다시 한번 그 자료 찾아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 꼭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꼭 에러가
자, 로버트 기요사키 9,000달러, 8,000달러인가 9,000달러 이런 이야기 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드렸어요. 이런 사람들 이야기 믿지 마라. 이 사람은 돈으로 개인 인지도를 쌓는 사람이고, 제가 아까 언론 플레이에 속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현혹되지 마라. 수시로 시장이 바뀌는 사람이다. 때려 죽여도 당장 여기까지 내려갈 일은 없다. 그러면 제 이야기 정확하게 메시지 전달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피 같은 돈입니다. 국민기업 관성에 찾아오셔서, 그리고 국민기업 관성을 운영하고 있는 이 카페 방장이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메시지입니다. 머지않은 날에 좋은 날 있을 테니 이 국민기업 관성을 주목하시고, 저 같은 사람이 꾸준하게 세상의 악인보다 정말로 좋은 사람들이 제 주변에 더 많고, 좋은 사람들이 저를 적극적으로 옆에서 같이 서서 좋은 기분, 그 다음에 선한 마음, 선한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드는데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국민기업 관성에 들어오셔야 제가 힘을 내고, 사람이 뭔가 큰 일을 하고 싶을 때 혼자서는 일 못하잖아요. 서로 으쌰으쌰 해주는 그런 마음이, 그런 기분이 들어야 일하는 놈도 개가리가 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제가 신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더 많은 것을, 더 많은 지식을 아무 조건 없이 드리고 싶지. 제 지식을 그냥 갖다가 써먹는 놈들이 더 많고, 입마이 슈킹하고 이 주둥아리 싹 닦고 앉아가지고 날마다 그거 갖고 사기 쳐먹고 개인적인 부를 올리는 그런 놈들만 이 제 유튜버에 이 2,000명이 넘는다.
저한테 그동안에, 저는 다 압니다. 이 구독자 이렇게 쫙 닉네임 검색하면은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지가 아이디 바꾸고 닉네임 바꾸고 그래도 추적조사하면 아, 저 새끼 누구구나 대충 다 압니다. 그런 놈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정말 이 지식을 이 유튜브에다가 알리고 싶지 않다. 그런 놈들보다 정말로 좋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야, 아휴 그래 너 그냥 벌어먹고 살아라 이러고서 그냥 있는 얘기 없는 얘기 속에 있는 얘기 다 알려드리고, 그래야 여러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는데 아직까지는 그래서 가끔마다 제가 좀 부하가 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그냥 실없는 이야기 좀 해봤고요. 어떻게 됐든 힘든 사람들이 어제 오늘 마음고생 많이 하면서 이 유튜브 백날 돌아다녀 봐야 시원스럽게 답 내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나 싶어서 오늘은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나름대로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메시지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성공 투자하시고요. 국민기업 관성을 찾아오십시오. 국민기업 관성 해외 거래소 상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멋있는 세상 만들려고 그러면 여러분들의 도움, 그리고 제 마음이 사랑이라는 이 단어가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아야 그런 세상을 만들 수가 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녹음을 했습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